네, 안녕하세요. 원터치장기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처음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선수기마 대 후수기마. 자, 선수에서 기마 쪽을 안 열었을 때 네, 어떤 식으로 공략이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여기서는 올라갈 수도 있고요. 음, 한번 밀어볼까 합니다. 차가 여기다 거기를 간다고요. 음, 상이 나갔을 때 이쪽으로 오겠다. 포를 이렇게 접는다. 장군했을 때 이렇게끔 결국 가서 차대를 붙이겠다, 약간 그런 생각이 있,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럼 일단 상이 나가고 공 틀고 차대 가면 어떻게 되나? 먹었을 때 친다. 이게 좀 반박자 빠르긴 하거든요. 갔을 때 장대차가 돌아놓는 게 조금은 위험한데 한번 가보죠. 되는 수인지는 가봐야 알아요. 이쪽 갈 것 같습니다. 잡으면은 상대에 막 상이 이렇게 칠 것 같거든요. 그러면은 잡으면 이렇게 올 것 같은데, 음, 이거는 뭘까요? 칠 테면 쳐봐라 이거 같은데, 치면 막아나간다.
안착하게 할게요. 아, 왠지 치고 싶은데 이거 치었을 때 상대도 여기 치고 들어오는 게 있어서 뭐 놓고는 좀 하기 힘든 상황이라, 예, 차대를 붙일 거예요. 자, 고민하시네요. 차대를 붙이면 자꾸 장군에서 잡고 나서 궁이 왕이 안쪽으로 들어갈 거거든요. 음, 그냥 바로 잡고 장군하면 내렸을 때 칸칸 가서 포가 내려오면은 좋은 수가 되는데 지금 내려올 수가 없거든요. 자, 끼우면은 이렇게 다시금 빠져야 됐을 때 양포 분할. 네. 마가 이렇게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그냥 내립니다. 오호. 자, 붙이고 이제 마 뛰어나가고 차 나가서 이쪽 공략을 할 거거든요. 예, 치는 건 그냥 받을게요. 치고 받는 건 그냥 받을게요. 오히려 지금 상대분이 이렇게 나오면서 위기의 순간을 만들어버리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거든요. 자, 이렇게 나가면서 여기를 저는 공략하고요. 포가 와가지고 여기를 치겠다라는 건데 제가 먼저 공격 들어가고, 네, 선제 타격 들어가고요. 사가 이거 빠지면 별로 안 좋는데.
잡으면 잡을게요. 포가 잡으면 뒤로 올게요. 포는 이제 못 도망가죠. 이렇게 이렇게 가야 되는데 잡고 이제 이렇게 가겠네요. 자, 그러면은 여기를 보강을 할 만한 병력이 있는지를 봐야 되거든요. 여기 이렇게 붙이면 안 될까? 자, 여긴 잡아주고 여기는 어차피 안 되고, 음, 여기 이쪽 라인 자, 여기서 요렇게 장군 이 포장 어떻게 봤나요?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원터치장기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선수 맞상입니다. 자, 찾길 열고 그냥 때리고요. 상 나가고, 자, 올라가고 찾길 열고, 자, 붙고, 뭐예요? 뭘까? 치려고 하나? 만호 왜 또 들어갔대? 일단은 틀고 어, 치면은 어차피 있어서 잡고, 이거는 뭐 꽁으로 주는 건 잡아야죠. 되돌아갑니다. 뭐 손을 댈 수가 없는 거기 때문에 왜 이걸. 자, 차달라. 사실 여기서는 이제 별거는 없거든요. 뭐 친다라는 거는 부담스러운 자리이기 때문에, 예, 뭐 여기서는 포가 이렇게 갔다가 뭐 이렇게 가기만 해도 먹고 들어오는 게 없다는 거거든요. 자, 이제 밀고 들어갈 수가 있어서 막아 나오는 정도? 상이 나가면 어떻게 돼요? 물론 상대가 중앙 돌파를 위해서 차가 붙을 수는 있어요.
일단 제가 요거 먹고 상으로 잡으면 내려가서 일단 여기 벽을 예, 조금 줄이겠다라는 거거든요. 네. 아, 저쪽으로 가시는구나. 일단 잡겠습니다. 잡으면 네, 밀고 갈 거고요. 차가 잡고 어, 자, 이쪽으로 해서 차가 포를 잡으러 가게 되면은 조금 부담스럽죠. 아, 저렇게. 음, 일단 차 달라. 여기를 자, 뭐 여기 주죠. 가면은 일단 여기 마가 나오나? 야, 이거 먹는 거는 <laughs> 어떻게 할라, 하려고? 지금 장군의 외통이거든요. 수고하셨습니다.